오늘도 고맙습니다. 저는 교실 떠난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자, 김득연의 가사 지수정가입니다. 자, 지수정이라는 정자가 있는데 이 정자를 세운 이가 바로 김득연입니다. 자, 지수정에 사는 즐거움과 삶의 자세입니다. 도움되는 자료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 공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길잡이입니다. 지수정에 사는 즐거움과 삶의 자세, 어, 자연에 은거하는 삶 예찬과 또 만족감, 김득연 지수정 해설. 김득연은 어, 천오백오십오 년 천육백삼십칠 년이면은 어, 아마 선조와 어, 광해군 시절인 것 같습니다. 지금 안동 와룡면에서 태어났습니다. 퇴계의 학문을 이은 아버지 김선기에서 배웠고, 임진왜란 당시에는 의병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오십팔 세에 늦었죠. 오십팔 세에 생원진사에 합격하였습니다. 그러나 남인, 자, 우리 남인은 이황, 조식, 서경덕의 제자들이, 어, 제자들이 어울리는 어떤 학, 아, 학파, 그 요즘 말하면 정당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 그런, 어, 부류입니다. 이, 이 남인이 동인, 동인은 이황이고 북인은 또 조식, 서경덕입니다. 그 서인은 그대로 있는데 남인이 동인과 북인으로 분당하였습니다. 이때 이제 북인이 집권하자 과거를 보지 않고 아버지의 묘 아래 정자 지수정입니다. 짓고 살면서 안동의 문인들과 교류했습니다. 그는 육십에 한글 가사 지수정가를 쓰고 시조 산중잡곡을 남겼습니다. 그 함께 읽으면 좋은 작품 김득연의 산중잡곡, 잡곡, 어, 시조가 어, 저 블로그에도 다 해설해두고 있습니다. 수능과도 관련된 작품이니까 어, 지수정과 더불어 꼭 봐둘 작품입니다. 뭐 송순의 면앙정가, 그 우리 정자를 대표하는 가사 중에 하나가 바로 송순의 면앙정가죠. 함께 읽어보면 좋습니다. 아, 이의 배경입니다. 조선 중기의 문인 김득연이 지수정과 그 주변의 자연 풍광에 대해 노래한 가사입니다.
와룡산, 안동에 있는 산이고요. 배경으로 하여 자신이 직접 세운 정자인 지수정과 이를 둘러싼 자연물의 아름다움, 사계절의 흐름을 배경으로 자연을 벗삼고 풍월을 읊조리는 삶에 대한 만족감과 도학자, 그 공부하는 선비잖아요. 도학자로서 결의가 주된 내용으로 전개됩니다. 작가는 지수정을 자연 자체이자 이상적 삶의 공간으로 제시하여 조화롭고 아름다운 자연에서의 삶을 지향하는 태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작품 개요입니다. 제법 긴 가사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뭐 수능에는 일부 나왔지만 저는 그보다 조금 더 해설을 했습니다. 와룡산과 천주봉의 산세와 조상의 무덤. 이 산, 산수가 좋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조상의 무덤을 여기 세웠겠죠. 무덤을 세우고 지수정 정자를 세웠습니다. 그 정자를 세운 과정, 과정과 주변 풍경이고, 그 낙동강은 태백, 태백 황지에서 어, 흘러내리잖아요. 태백 황지에서 낙동에 이르는, 낙동은 어, 요즘은 그 의성입니다. 낙동에 이르는 낙동강의 명소와 문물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자연 속 풍을 주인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또 담았고, 와룡산 주변의 일들과 자신의 타고난 복을 이야기했습니다. 만족감이 드러나죠. 또 안분지족하는 즐거움과 우국의 마음, 또 선현의 따른, 선현의 삶을 따르겠다는 다짐으로 이루고 있습니다. 자, 작품 읽기에는 전체 내용을 다 정리해 두고요. 해설은 여기서 이제 일. 와룡산 천주봉 산세와 조상의 무덤, 정자를 이. 세운 과정과 주변 풍경, 또 육. 안분지족하는 즐거움과 우국의 마음, 칠. 선현의 삶을 따르겠다는 다짐을 어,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뭐 실제 수능에는 그 요 일과 이부의 아주 작은 부분이 출제되었습니다. 자, 뭐 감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룡산이 누운 용의 모습을 하였다가, 와룡산 형상을 지금 용에 비유했죠. 대구도 와룡산이 있습니다. 용이 누워있는 산이란 뜻이죠. 남쪽으로 머리를 들어 느릿느릿 내달아서 우뚝이 일어나 앉아 아득한 하늘을 우러러보아 천주봉이 되었으니, 와룡산이 흘러내리다가 천주봉이 우뚝하다 이런 뜻이죠. 와룡산과 천주봉의 산세가 뭐 산세가 좋다는 뜻입니다. 한 활개 뻗어내려 가운데에 맺혔거늘, 활개는 줄기입니다. 한 줄기 뻗어내려 가운데가 맺혀있다. 이건 기운이 모여있다. 기운 좋은 곳이다. 여기에 이제 조상의 산소를 썼죠.
자, 저 산에, 산 안에 선영을 안장하니, 선영은 조상의 무덤이죠. 그 천주봉 아래 조상의 무덤을 모시었다. 봉우리마다 다투듯이 나는 학이 날개를 펴듯, 골짜기마다 다투듯이 환한 용이 꼬리치듯, 고래처럼 길고 깊게 거꾸로 내리었다. 산세가 좋다는 거다, 그죠? 선영의 자리가 명당임을 비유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자, 직유법이죠. 여기 뭐 하듯 하듯 있지 않습니까? 어, 이 부분은 송순의 면앙정가와 함께 읽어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와룡산, 천주봉, 산세와 조상의 무덤입니다. 산가 풍수설에 동구 못이 좋다 할세. 산가, 산속집 풍수지리. 자, 풍수설은 어, 위치 좋은 곳을 말하잖아요. 그 동구는 동네 입구입니다. 그 동네 입구에 연못이 있으면 좋다 하더라. 그리 풍수지리설에 좋은 땅이 어디냐고 물으면 동네 입구에 연못이 있으면 좋다, 이런 뜻이죠. 십 년을 경영하여 한 땅을 얻으니, 십 년을 경영하여, 요 오타가 있네요. 계획하여 한 땅을 얻, 얻었습니다. 형세는 좁고 굵은 암석은 많고 많다. 형세는 땅의 모양입니다. 그 모양은 좁은데 암석이 많다. 그 척박한 땅이다. 풍요롭지 못한 땅이라는 거죠. 옛길을 새로 내고 작은 연못 팠어 활수를 끌어들여 가는 것을 머물게 하니, 활수, 활수는 흐르는 물입니다. 그 흐르는 물을 끌어들여서 어, 가는 줄기를 여기에 머물게 했다. 그 연못이 좀 좋다 해서 연못을 만들었다는 거죠. 맑은 거울 티 없어 산 그림자 잠겨있다. 그 맑은 거울은 연못의 맑은 물을 거울에 비유했습니다. 요 은유법이죠. 티 없어, 그러니까 아무 때도 없어서 산 그림자가 잠겨있다. 이게 뭡니까? 반영이죠. 산이 그대로 반영, 그 연못에 비쳐 있다. 그 시각적 이미지가 제시됩니다. 천고의 황무지를 아무도 모르더니, 천고에 오랫동안 황무지였습니다. 근데 이 땅을 이렇게 좋은 곳인 줄 아무도 몰라보았다. 일조의 진면목을 내 혼자 알았노라. 일조에 하루아침에 진면목 참모습을 내가 알았다. 내가 알아서 이렇게 연못을 만들었다. 내가 똑똑하다는 거죠. 처음에 이내 뜻은 물 머물게, 머물게 할 뿐이더니, 처음에는 물만 머물게 할 뿐이다. 풍수지리설에 동네 입구에 이제 연못이 좀 좋다라고 했잖아요. 연못만 만들고자 했는데 이제 돌아보니 가지가지 다 좋다. 전부 막 좋은 게 많다는 거죠. 여러 가지가 다 좋다. 좋구나. 영탄적 어조입니다. 어, 감탄적 종결음이죠.
백석은 치치하여 은도로 새겨있고, 백석은 흰 돌이지 않습니까? 치치하여는 줄지어, 줄지어서 은도는 은빛 칼, 은빛 칼로 새겨있고, 백, 흰 돌이 줄지어서 은도, 은빛 칼로 새겨져, 새겨져 있는, 새긴 듯하고, 백류, 요거 대구가 되네요. 백석은 이렇게 되어 있고, 백류는 푸른 물이잖아요. 푸른 물줄기는 콸콸 흘러 옥술잔을 때리는 듯. 요 직유법이 쓰였고, 또, 요 또 시각적 이미지 되지만 또 청각적 콸콸이 쓰였잖아요. 음성상징어가 쓰였습니다. 첩첩한 산들은 좌우의 병풍이요. 자, 자, 산들은 병풍이 되고, 빽빽한 소나무는 전후의 울타리로다. 요 대구법이죠. 우리 시조의 어떤 기본적인 형식이 대구가 됩니다. 어, 정형적인 운율을 갖고 있잖아요. 어, 구곡 상하대는 층층이 둘러있고, 구곡 상하대는, 구곡은, 구곡은, 어, 계곡, 어, 아홉 골짜기죠. 어, 오타가 또 있네요. 아홉 골짜기 상하대는 높고 낮은 산입니다. 아홉 골짜기와 높고 낮은 산은 층층이 둘러있고, 삼경 송국죽은 줄지어 벌려있다. 삼경은 은자의 거처입니다. 옛날에 이제, 어, 중국에 어떤 사람이 있겠죠. 은자가 머물러 있는 곳. 그러니까 송국죽은 소나무, 국화, 대나무입니다. 뭐 여러분 봐도 알겠지만, 어, 우리 사군자와 관계 있잖아요. 소나무, 국화, 대나무는 선비의 지조와 절개를 상징합니다. 자, 줄지어 벌려져 있다. 그 내가 사는 곳이 바로 선비들의 기상이 담겨 있다. 나는 자연에 살지만 지조와 절개를 지킬 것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하물며 바위 벼랑 높은 위에 노송이 용이 되어 구부려 누웠거늘, 큰 소나무가 용처럼 구부려 누워있다. 산도 와룡산인데 여기 천주봉 아래도 이렇게 소나무가 또 용 같은 소나무가 있다는 거죠. 운근을 베어내고 작은 정자를 정자 붙여 세워. 운근은 구름입니다. 자, 구름을 베어내고, 구름을 베어내고, 자, 여기 보면 작은 정자, 지, 지수정이죠. 오타가 있네요. 지수정을 붙여 세워서, 자, 소나무 아래 부분, 이 운근은 소나무 아래 부분을 뜻합니다. 구름 같은 뿌리잖아요. 소나무 아래 부분을 정리하고 정자를 붙여 세웠다. 띠풀로 지붕이고 자르지 않으니 이것이 어떤 집인가. 띠풀은 초가지붕입니다. 초가지붕을 어, 올리고 어, 자르지 않았다. 그 초가지붕 그대로 있다. 자연 그대로다는 거죠. 이것이 어떤 집인가. 이건 설의법이겠죠. 보통 집이 아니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남양의 제갈여인가 무의의 와룡암인가. 제갈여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제갈공명이죠. 그 남양의 제갈여는 제갈공명의 사당입니다. 무의의 와룡암인가. 무의는 주자가 어, 제갈공명의 위패를 모신 암자입니다. 그 제갈여나 제갈와룡암은 전부 다 제갈공명과 관계있죠. 여기 은거하고 있는 공명을 유비가 삼고초려 세 번 찾아가서 간절히 빌어서 제갈공명을 군사로 모시고 큰, 어, 유비가 큰 도움을 받았죠. 이 제갈공명은 은자였습니다. 은자였는데 유비의 삼고초려에 감동해서 세상으로 나와서 많은 일을 했습니다. 자신의 정자 지수정을 옛 현인 제갈공명의 유적과 같은 것으로 표현했습니다. 그것도 인가, 인가, 요 설의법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떤 집인가, 인가, 인가 이렇지 않습니까? 다시금 살펴보니 팔갱위원의 그림의 것이로다. 팔갱위원은 유명한 화가입니다. 그 팔갱과 위원의 그림 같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이런 부분 나오면 사실은 어려운데요. 어, 문맥을 파악하면 됩니다. 이건 뭐 화가 같다. 팔갱위원의 그림이니까 팔갱위원이라는 사람 그림 같다. 경치가 좋다는 거죠. 무릉도원을 예듣고 못 봤더니, 무릉도원은 이상향이지 않습니까? 별천지 이상적 공간입니다. 예듣고 못 봤는데 여기서 봤다는 거죠. 이제야 알겠구나. 이 진짜 거기로다. 이 지수정이 있는 곳이 무릉도원이다. 지수정이 있는 곳이 바로 무릉도원이다. 어, 이 부분 참고 정설의 성산별곡을 꼭 또 보면 좋습니다. 성산별곡도 성산에 있는 식영정과 관련 있는 어, 가사인데요. 함께 보면 더 도움이 됩니다. 아마 김득연은 이런 가사들을 참고했을 겁니다. 자, 정자를 세운 과정과 주변 풍경입니다. 자, 중약이고요. 그 다음에 이 한 몸 다만 선비로 이 세상에 나와 임금에게 충성인들 아니하라. 충성한다는 거죠. 백성에게 혜택인들 아니 베풀어요. 백성들을 위해서 내가 봉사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자, 충성과 백성을 편안하게 하는 일을 어, 하, 하고 싶다. 서리적 표현으로 선비가 해야 할 일이 임금에게 충성하고 백성을 편안하게 하는 일을 하는 일을 해야 한다. 이런 뜻을 담았습니다. 세상으로 나서든지 집안에 머물든지 시름이 다 있으니, 세상은 세속적인 삶이죠. 집안은 여기에 있는 곳이니까 자연적인 삶입니다.
어디에 살아도 근심거리는 다 있다. 뜻을 얻지 못하면 살림으로 어려우니와. 자, 뜻을 얻지 못하면 살림은 세속을 떠난 선비가 머무는 자연을 살림이라고 했습니다. 그러하다 계절마다 경치만 일삼고 세상을 아니 돌아보랴. 자, 요 구절을 가지고 또 문제도 많이 낼 수 있죠. 나는 자연에 은거하지만 세상을 돌아본다는 겁니다. 그죠? 아니 돌아보랴. 의문형으로 강조하고 있죠. 그게 설의법이 됩니다. 평생에 배운 것이 충효를 원하더니, 평생 나는 충효를 배웠다. 화자가 지향한 것이 충성과 효도입니다. 아, 오타가 들어있습니다. 비록 궁달이 때 있으니 마음인들 또 다르리라. 궁달은 어, 가난함과 지위가 높고 귀하게 됩니다. 궁은 가난한 거고 달은 잘 나가는 겁니다. 어, 고진감래도 있고 뭐 볕이 드는 곳이 있으면 또 그늘도 있지 않습니까? 마음인들 또 다르리라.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도 힘들 때도 있고 좋은 때도 있다. 그것도 설의법이죠. 어, 우리는 항상 행복할 수만은 없습니다. 다른 사람 보면 전부 다 웃고 있고 이런 것 같은데 그들도 마음은 어려운 때 많습니다. 내만 어렵고 힘든 게 아니고 누구나 다 어렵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이겨내느냐가 이제 중요하겠죠. 북녘대에 올라가 언덕 위 구름 바라보니, 북녘대는 북쪽 높은 봉우리입니다. 그래서 구름을 바라보니 어버이 그리는 눈물이 절로 나고, 그거 가니까 부모님 생각난다. 효도죠. 북두칠성 우러르니 임금을 연모하는 듯 정을 못 참는다. 북두칠성은 중심되는 별이잖아요. 북쪽에. 안동서 보면은 서울이 좀 북서쪽 좀 되겠죠. 그래서 이제 북두칠성, 북극성이 있는 쪽이 어, 아무래도 임금 있는 쪽이죠. 임금을 연모한 정을 못 참는다. 임금을 연모한다는 거죠. 자연 속에서도 부모님 생각하고 임금을 그리워한다는 겁니다. 안분지족하는 즐거움과 우국의 다짐입니다. 하물며 산과 물을 좋아하니 어짐이요. 자, 어짐은 너그럽고 착하며 슬기롭고 덕이 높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산과 물에서 어짐을 배운다, 이런 이야기고요. 오를수록 스스로 낮추는 게 성현의 가르침이라. 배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는 말 있잖아요. 오를수록 높은 경지에 오를수록 스스로 낮추는 게 성현이 가르침이다. 겸손해야 한다는 거죠. 저도 이걸 좀 배워야 되는데 이걸 못 배웠습니다. 어, 대 이름을, 대는 봉우리죠. 봉우리 이름을 돌아보고 돌 계단을 찾아가니 스스로 돌아보고 마음을 적게 하며 천성을 길러내어 세상을 즐기니 스스로 돌아보고 내 마음은 이제 겸손하게 하고, 천성은 사람의 본성이지 않습니까? 본성을 길러낸다는 것은 마음을 수양하며, 그 우리 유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인간의 어떤 근본적인 마음은 선하다는 겁니다. 그 본성을 유지하면은 어, 뭐 착하고 좋은 일을 할 수 있겠죠. 그게 바로 수양입니다. 본성을 찾는 것. 그건 이제 자연에서 더 찾기가 쉽다는 그런 뜻이겠죠. 이는 내가 해야 하는 큰 일이로다. 마음을 수양하는 일, 마음을 수양하는 학문의 목적이, 옛날에 물론 뭐 돈 벌고 이런 것도 있겠지만, 벼슬하고 있겠지만, 학문의 목적이 수양하는 일이었습니다. 그 어떤 도덕 이런 걸 굉장히 또 강조했죠. 요즘은 전부 다 물질적인 쪽에 치우치다 보니까 뭐 좀 그렇습니다. 진실로 이 정자에서 이 일을 다하면, 이 일은 자연에서 학문 수양하는 일이죠. 천지처럼 넓고 높아 우뚝우뚝 솟아있어. 천지 모든 일에 하늘의 어떤 연못입니까? 하늘의, 하늘의, 하늘과 땅입니다. 하늘과 땅처럼 넓고 높아 우뚝우뚝 솟아있어 모든 일에 욕심 없으니 삼공과도 바꾸겠나. 삼공은 높은 벼슬자리입니다. 그 높은 벼슬자리와 바꾸지 않겠다. 여기 자연에 사는 것이 더 좋다는 거죠. 이것도 설의법입니다. 설의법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나의 이 같은 마음으로 내 사람의 지난 일을 헤아리니, 이거는 내 사람의 지난 일, 뭐 공자도 있고 뭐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의 삶을 생각해 보니, 이래 생각하면서 내 자신의 삶을 생각하는 계기로 삼습니다. 사안석은 기생의 손을 잡고 동산에 올라감을 즐겨했고, 사안석은 중국 동진의 명재상인데 뭐 기생과 뭐 이런 뭐 복잡한 관계였다가 아니고 기생과 함께 동산에 산에 올라감을 즐겨했다는 것은 자연을 좋아했다는 그런 뜻입니다. 임화정은 서호에서 매화를 심으며 학을 길렀더라. 아, 임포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 서호에서 은거하면서 신과, 신과 같은 삶을 살았다는 임포입니다. 관동별곡에도 나옵니다. 관동별곡에도 나오니까 요분 또 한번 보면 도움됩니다. 중림이 취한 것은 가르침을 다 버리고, 중림은 세상을 버리고 대나무 숲에서 거문고와 시문을 즐긴 중림 칠현을 뜻합니다. 중국의 어떤 선비들입니다. 복잡한 세상을 버리고 자연에서 대나무 숲에서 시와 글을 즐긴 선비들입니다. 중림이 취한 것은 가르침을 다 버리고, 가르침은 성현의 가르침이죠. 다 버리고 습지에서 가무하며 놀고 갈 뿐이었다. 이거 어떻습니까?
습지는 경치 좋은 곳입니다. 경치 좋은 곳에서 노래하고 춤추며 놀고 갈 뿐이었다. 이 죽림에 대해서 비판적인 시각을 보여주죠. 하물며 미덥지 아니한 요지연가. 요지연은 신선들이 술을 마신다는 연못입니다. 그리고 신선의 삶에 대해서도 또 부정적인 시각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음대로 즐기는 거문고 타는 객은 그 사람이 그 사람이라. 이건 뭡니까? 자, 마음대로 즐기는 거문고 타는 객은 자연에서 의미 없이 머무는 사람을 뜻합니다. 자연에서 학문 수양을 하는 괜찮은데 그냥 뭐 기분에 따라 술 한잔 먹고 이래 하는 거는 의미 없다. 이 사이에서나 거닐 것인가. 자, 이, 이거는 이, 이, 이가 조금 요 의미가 있는데요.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도교나 자연만 즐기는 삶을 살 것인가. 그래서 살아서는 안 된다는 대답을 하겠죠. 이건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자문입니다. 아마도 북창에서 청풍 맞는 도정절과 북쪽, 북창은 북쪽 창문이죠. 청풍, 북쪽 창문에서 맑은 바람 맞는 도정절. 도정절은 어, 도연명입니다. 뭐 도연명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그 귀거래사를 남기고 자연으로 돌아갔죠. 연꽃을 즐겨하고 사랑하던 주렴계와, 주렴계는 성리학의 기초를 닦은 주돈입니다. 그 도정절, 도연명과 주돈은 상당히 그 유명한 사람이죠. 연못에서 물고기를 기르는 정명도와, 정명도도 중국 유학자 정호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제가 유학을 잘 모르니까 정확히는 모르지만 도정절, 도연명, 주돈이, 정명도는 전부 다 훌륭한 사람들입니다. 속세를 등졌다는 운곡의 주회암이, 주회암은 주자학을 집대성한 주희입니다. 도연명, 주렴계, 정명도, 주회암은 굉장히 유명한 학자들입니다. 이 모두가 다 나의 스승인가 하노라. 어, 도연명이나 주돈이나 정호나 또 주희암이 모두 나의 스승이다. 그러니까 나는 이 사람들을 본받고 싶다는 거죠. 내가 따르고 싶은 사람입니다. 그 이 사이에서 뭐 도교, 도교나 자연을 즐기고 살 것인가 물었는데 그래 아니고 나는 이런 훌륭한 성, 성현을 따르겠다. 이렇게 다 대답하고 있습니다. 자, 성현의 삶을 따르겠다는 다짐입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가사고요. 또 양반 가사입니다. 성격은 사실적입니다. 또 예찬적이고 교훈을 주죠. 또 자기의 삶을 다짐하는 의지가 드러납니다. 의지적입니다. 주제는 지수정을 짓고 자연에 은거하는, 은거하는, 거하는, 은거하는 삶에 대한 만족감입니다. 지수정에 대한 애찬과 삶에 대한 다짐.
지수정에 대한 만족감과 풍경 예찬입니다. 특징입니다. 자신이 사는 곳에 대한 예찬과 자연에 사는 즐거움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비유적 표현, 직유, 의인법, 뭐 은유법도 있습니다. 를 통해 대상의 의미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설의적 표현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강조하고 있고요. 마지막 부분에서 자문자답 형식으로 주제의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지명을 활용하여 사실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안동 와량상 뭐 이런 등등 나왔죠. 중국의 인물과 고사를 활용하여 내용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우리 양반들의 문학작품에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자연에 사는 자체를 중시하지 않고 의미 있는 삶이 필요하다는 화자의 생각이 드러납니다. 자연에 사는 것만으로 안 되고, 자연에서 그냥 뭐 먹고 놀고 춤이나 추고 이건 뭐 의미 있노? 그 자연에서도 그 선, 선현, 성현들의 삶을 본받아서 수양해야 된다, 이런 뜻이죠. 자연 자체가 사람의 본성을 일깨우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열거와 대구, 대조 등 다양한 표현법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활동 확인은 문제은행 활용하시면 됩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제가 살아있는 한 좋은 자료로 보답하겠습니다. 네이버 구글 다음 어디서나 검색은 박전현입니다.